안녕하세요. 토지보상 전문세무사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자경 관련돼서 관련된 어, 감면 규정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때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자경을 입증함에 있어서 과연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세심하게 살펴볼 시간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 관련된 어, 연장선상에 한번 관련 그 강의와 관련된 규정을 한번 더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농지의 경, 경작사실 입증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서류들이 필요하고 과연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 것인지, 또는 어, 양도세 신고서에 첨부된 서류 중이라 하더라도 어, 과세관청 입장에서 또는 담당 조사관 입장에서 어떤 서류를 많이 실무적으로 챙겨보고 어, 관련돼서 주의할 사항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검토사료, 검토사항에 따른 농지자경 검토사항에 따른 입증서류 리스트입니다. 이러한 입증서류는 상당히 많은 입증서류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수용 대상이 되는 부동산에 대해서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 또는 공업지역인 경우에는 감면에 편입일 이전과 이후에 제한, 제한사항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먼저 미리 살펴보시고 그 지역이 주거지역 등인지 한번 도시기역, 도시지역인지 주거지역 등 여러 가지 상업지역, 공업지역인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민등록 초본입니다. 주민등록 초본 발급 방법에는 전 주소지 이력이 모두 나오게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상 대상이 되는 부동산, 특히 농지라고 한다면은 그 농지 소재지에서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를 판단을 함에 있어서, 물론 세법적으로는 거주라고 하면은 실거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민등록상 어, 주소지가 되어 있다더라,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실제로 먹고 자고 하는 장소, 생활의 영위 장소가 다른 지역이라 한다면은 그, 어, 이제 그 토지 소유자는 어, 실거주를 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을 함으로써 내가 공부상에 어떤 주소지로 되어 있는지 일차적인 확인 서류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토지대장과 등기부등본은 뭐 워낙 기본적인 서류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수용 대상이 되는 부동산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토지대장과 등기부등본을 확인을 하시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팔 년 자격 여부, 실제로 내가 농사를 지었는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는 농지원부 또는 인후보증서. 사실 이 인후보증서 같은 경우에는 법적 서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농지원부라든가 아니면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삼백삼십 평 미만이라서, 아까 천 평 미만이죠. 천 평 미만인 경우에는 농지원부, 농지원부 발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농지원부가 없는 경우라면 대부분 경영처 확인서 등 다른 어, 기관에서 발급한 서류가 없습니다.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인허보증서를 발급을 해오시지만은 어, 사실상 인허보증서라는 게 어, 과세관청에 들어갔을 때, 신고가 들어갔을 때 농사를 짓는 가장 확정적인 결정력을 가진 서류는 아닙니다만은 인허보증서가 있으면은 그래도 간접적으로나마 어, 농사를 지었다고 인정되는 방증이 되는 그런 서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농지원부, 그 다음에 경영처 확인서 등 이런 서류가 가장 많이 중요한 서류라고 어, 확인이 되는 중요한 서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공사진입니다. 일부 농지에 대해서 농사를 짓고 나머지 어, 한 필지 내에서 일부 면적에 대해서는 야적장이나 아니면은 적체 장소로 이용을 하고 있다면은 위성사진을 봤을 때 어, 기존에 농사를 짓고 있는 면적에 대해서도 자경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위성사진을 보고 내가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위성사진에 대한 변화를 어떻게 이루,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살펴보는 것이 자경 감면을 판단함에 있어서 어, 또 다른 중요한 어, 검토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 외에는 농약방에서 개인적으로 구입한 종자나 비료 같은 구입 영수증과 간이 영수증 같은 것입니다. 또는 어, 관할 시군구청에서 재산세 과세 내역을 뗀다면은 그 재산세 과세 내역서 상에 어, 관련된 자산 코드를 어, 유출을 해봄, 해봄으로써 농지로 이용이 됐는지 아니면 일반 대지로 이용이 됐는지에 따라서 어, 자경 관련된 입증, 어, 감면 가능성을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항공사진 예시인데요. 과거에는 농사를 지은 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현재 보상을 받는 현재라면은 어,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양도일 현재 농지가 아님으로써 어, 자경감면 적용이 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농지원부도 최초 작성 일자가 사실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뭐 내가 수십 년 동안 농사를 지었다 하더라도 농지원부나 경영처 확인서 같은 이러한 공식 서류는 최근에 와서 만든 경우도 있기 때문에 최초 작성, 최초 작성 일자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아니지만은 농지원부 상에 어, 보면은 어, 내가 현재 수용 대상이 되는 부동산의 면적과 자경 여부 또는 휴, 휴경이나 폐경 여부가 나와 있, 나와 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면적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자경 여부입니다. 자경 여부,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가 과연 그 보상 대상 토지 소유자인지 일치 여부, 그리고 기록 변경 일자는 어, 기록 변경은 대부분 이 임대차 관계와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토지 소유자는 본인이지만은 이 기간 동안, 임차 기간 동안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임차를 주고 있다면은 기록이 변경됨으로써 내가 실제로 농사지은 기간이 아니라고 어, 어, 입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농업경영체입니다. 농업경영체는 경영주 이름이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고, 이때는 휴경면적이나 폐경면적이 별도로 경영체상에 확인이 된다면은 경영체상에 있는 휴경면적과 폐경면적 또는 보상금 내역서상에 있는 휴경면적과 폐경면적을 서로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전체 면적 중에 내가 자경한 면적이 얼마인지 일부분만 자경 감면을 받을 수 있게끔 어, 신고를 해야 하는 것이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농협에 관련돼 가서 농협 조합원이라면은 조합원 구매 내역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 어, 종자나 비료 같은 어, 구매 내역서를 본다면은 거래기간이 취득일부터 어, 양도일 현재, 보상금을 받는 날 현재 전체 기간에 대해서 어, 어, 그 구매 내역서 자료가 풍부하게 있으면은 어, 자경 감면을 받아, 어, 적용함에 있어 가지고 유리할 수가 있겠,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농약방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발급하는 간이 영수증인데요. 이러한 간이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어, 법적 형식이 없기 때문에 내가 사실상 농약을 구입한 내역이 없다 하더라도 양도일 현재 이런 증빙을 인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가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그 사업지구가 있는 지역 거점에 대한 매출이 일정 부분 이상인 농약방을 어, 먼저 선점을 해서 어, 매출 대장이나 아니면 과세자료, 기존 과세자료 신고 내역을 살펴봄으로써 허위로 신고된 어, 영수증인지를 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어, 비록 간이 영수증이라 하더라도 음, 그 양을 늘리기 위해서 어, 현재 수용 대상이 되는 현재 시점에서 영수증을 일부러 허위로 작성하는 행위는 어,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득금액 증명원입니다. 소득금액 증명원 상에는 소득 요건인데요. 뭐 근로소득 같은 경우는 연간 삼천칠백만 원, 그리고 어, 작년 이천십구 년도 개정된 거에 따라서 사업소득에, 어, 사업소득을 영위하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업종별로 일정 매출액 이하인 경우를 판단함에 있어서 이 소득금액 증명원 상에 있는 매출 내역을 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가-, 자경감면과 관련해서 어, 기본적인 요건과 더불어서 과연 실무적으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또는 그 서류에서 어, 제시하고 있는 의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자경감면은 감면 한도가 일억이기 때문에 상당히 매우 큰 어, 혜택입니다. 따라서 과세관청 입장에서도 어, 담당 조사관이 어, 자경감면을 인정을 해줄 때도 상당한 리스크를 부담을 하고 어, 신고서를 어, 살펴볼 것이기 때문에 어, 자경감면 신고를 하는 입장에 대해서도 조금 더 면밀하고 풍부한 자료가 있다면은 어, 자경감면을 인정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습니다. 이상 이성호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